음. 아주 예쁜 리소스팩. 그리고 오늘 컨텐츠는, 뭐, 약간 공포스러우니까, 돌아간다. 오늘 녹화는 하지 않겠습니다. 와! 아, 진짜 공포하기 싫다고. 또, 어? 약발 좀 떨어졌다고 바로 그냥 공포 들고 오는 클래스 아, 공포인지 아닌지 사실 모르겠는데, 그냥 분위기가 딱 봐도 공포스럽지 않아요? 음산. 하, 오케이. 괜찮다. 난 짱이다! 오케이, 좋습니다. 숲길을 따라 걸어온 당신은 저 멀리 거대한 저택을 발견합니다. 유령의 집. <laughs> 유령의 집. 저주받은 저택이라는 소문이 무성하다기엔 정원도, 길가도 너무나도 깔끔합니다. 정말 이곳이 폐가가 맞을까요? 폐가라고 해도 누가 관리하고 있는 걸까요? 뭐, 그런 것들보다 더 중요한 건, 당신은 이 집에서 3일 동안 동황치지 않고 살아남는 것입니다. 3일만 버텨서 있다면, 이 저택을 얻을 수 있는 도전에 응모했다고? 아이, 찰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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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그딴 거 했어? 이런 거 분명히 뭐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란 말이야. 이 숲길을 따라 걸어가면 저택 입구가 보일 거야. 이미 보여. 불빛이 보여. 계단을 따라 올라가자. 이런 불빛은 대부분 뭐 구미호가 홀린다거나 도깨비불 막 이런 건데. 야... 하늘은 예쁘다 뭐 이런 집에 살수 있다면 뭐 3일 정도? 나의 목숨 바쳐? 어... 누구세요? 저는 이 저택에서 일하는 집사 덕귀라고 합니다 누구시죠? 창백한데? 아저 잠뜰인데요 여기서 3일 동안 흉가 체험을 버티면 저택을 준다는 신문 공고도봤는데 사실인가요? 네 하지만 쉽지 않으실 겁니다 많은 분들이 왔다 가셨지만 다들 도중에 포기하고 돌아가시거나 기절하셨거든요 버텼는데 뒤에서 넥슬라이스 친거 아닌가요? <laughs> 무슨 말씀이세요, 이렇게 드려요? 아 죄송합니다. 예, 저택 내부에 아주 끔 저주가 걸린 유품이 하나 있습니다. 그런데 주인께서 남기신 유품인데 아무리 찾아봐도 보이지 않네요. 아, 알겠습니다. 제가 도와드리죠. 멘트 치기 전에 잘라버리기. 참들님께서 3일 동안 유품 <laughs> 찾는 것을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예 예, 알겠습니다. 가시죠. 근데 혹시 사람들이 도나갔다는 게 도나가셨다는 게그 이건 아니죠? 아니에요 뭐 앞치마 찾아달라고 했.. 뭐 찾아달라고요? 예? 유니폼이라고 했나? 아시기 저택에서의 첫 침이야 네네 안녕히 가세요 계속 네. 따라다니실 건가요? 네네 같이 왜? 다녀야죠 아 뭐야 어머 아, 뭐, 화장실인데 여기 여기는 <laughs> 화장실인가요? 어허 화장실이었군 누가봐도 변기잖아요 아 누가 어, 뭐야 씨 왜 그러시죠? 몰라요! 뭔가 검은 화면이 돼서 나왔는데 네 다행히 피했나봐요 제가 귀신 소리 났는데 뭐가 안 보였어요 후우 스가 좋으시네요 어네어 네. 어, 너무 놀랐어요 후후 네, 계속 같이 찾으시죠 어우씨 깜짝이야 왜 그러시죠? 뭐예요? 뭐가요? 어 뭐야 이거 어, 재수없게 생겼어 토끼님! 네여 뭐가 있어요 여기 그쪽 이거는... 앞이 안 보이는데요? 어, 보인다 앞이 안 보인다고요? 저도 앞이 안 보여요. 아, 어디 계시죠? 좀 <laughs> 무섭네요. 저는 무서운데 안 되네. 왜 제가 무서워지 잘 모르겠어요. 저주 인형이나 피피석 조위에서 웅크리면 소멸시킨다고? 엥? 이런... 소멸되다 이놈아! 와, 소멸시키셨어요. 어, 수상하다. 아, 왜 이렇게 쫓아다니세요 근데? 아니, 같이 가야죠. 아, 거미야, 거미! 집 정리 좀 하세요. 음, 청소한다고 청소를 했는데 <laughs> 그니까, 이게 <laughs> 내가 무서면안 뭐 된다니까요! 어, 씨. 어, 씨. 무슨 일이죠? 저도 모르겠어, 요 살려주세요. 어, 씨, 집 더럽게 넓네. 가시죠. <laughs> 저, 저 뭐야? 뭐요 아이씨, 진짜. 낙지 마세요, <laughs> 선생님. 진짜. 사람. <laughs> 엄마. 어, <웃음> <어머>. 그 옆에 <laughs> 있어주세요. 아, 씨. <laughs> 이게 <laughs> <여기 웃음> 뭐가 <진짜> 있거든요. 엄마, <laughs> 무슨... <laughs> 엄마. 이게 뭐야? 아 너도 놀래면 어떻게 너 때문에 더 놀래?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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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저주 풀어 저주 풀어. 와, 죽어. <laughs> 악마 소환 모식이긴데 고대 악마 소환서. 굳어버린 아... 붉은 피로 소환 의식을 위한 원을 그려라. 악마가 잠든 애는 낡은 나무 인형을 중앙에 배치하라. 인형의 머리 위로 죽은 염소의 피를 흩뿌려라 눈을 감거나 악마가 너의 눈 앞에 보러. <laughs> 악마 소원은 지금 그, 매우 위험하다. 예. 네. 전대 주인님께서는 흑마법이 관심이 많으셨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돌아가셨구나. 이 책을 항상 품에 끼고 다니셨죠. 일단 저는 이런 위험한 짓안할 겁니다. 주인공들이나 하는 이런 위험한 짓은 목숨을 아상. 불은 왜꺼요 무섭게. 네? <laughs> 불은 내 거냐고요. 아니 뭐가 무서운 거야? 아 여기 또 있다. 정상적으로 생겨 모은 인형? 별로 정상적인지 아닌데. 저도 태바. 태바. 이왜안 돼? 안 만져줘. 어? 어, 어, 어? 뭐야? 인형을 어. 받아본다. 물 씨! 은 나도 봐본다 쓰다듬는오 오면 두대 오면 두두대오을두낀듯면 급하게 사두져 오면 다 뭐야? 다시 어? 나와다이대오 <laughs> 유령은 뭔가 두대오을 <두려움을> 느낀 듯. <laughs> 유두은 뭔가 두대오을 <두려움을> 느낀 듯. <laughs> <laughs> 아, 이따 또 와야겠다. 심심하면 여기 와가지고, 야. 어? 인형 사라졌다, 미친. 아, 뭐야. 지겨웠나 보다. 아, 진짜. 아, 저이 콘셉트 하면 안 돼요. 가시죠. 아, 어, 예. 어머! 이건 뭐예요? 아, 이거는 이제 잠깐만요. 설명서를 <laughs> 유령... 봐야 되거든요. 야, 유령 방금 그유령럼 아... 생겼는데 말문이 막힌다. 본인이 모시던 전대 주인 일가족 식구들이라고 한다. 내부 <laughs> 네 <분> 모두 지금 <laughs> 계시지 않는다. 야, 라고 도말하래요 일가족 식구들이었으면 여기 유령이 있었는데. 잠깐만. 내가 또 한국가. 데데데데데리리리리 데데데 라라라 라라라. 뭐 이런 거 하면은 성불 되던데? 그런 거 하면 보통 갑자기 따라오지 않아 아니에요? <laughs> <갑자기 붙던데? 웃음> <그런 거> 영화에서? <laughs> 오, 아무래도 어머 뭐가 날라다녀요 앞에 저 뭐요? 예 너네 왜 무슨 너네 엄마 깜짝이야! 야뭐예요좀더 <laughs> 엄마 이거 가스불안 잠궜어요? 그런다고 봅니다. 다행히 저희 저희가 죽진 않았네요. 아 <laughs> 진짜. 뭐, 이런 집을 준대는 거야, 이거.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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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머. 이게 악마 의식을 하던 건가? 엄마 깜짝 죽어. 앞에 거, 나 뱉고. 이거 뭐예요? 것도, 것도. 이게 염소인가? 아니, 아니, 그쪼바까 나왔잖아요. 그 붉은 어쩌고. 어, 퇴마독이다. 역시. 악마에 소환하면 퇴마독도 있겠지. 지독한 입속의 누나를 향해 화살을 적중시켜라. 흑마법 연구 도중 흘러나온 악기 중 하나를 처치하는 방법이다. 쉽게 사라지 않는다. 음. 음... 이거는 정화 안 하시나요? 뭐요? 이것도 위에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오! 이게 피해 그거구나. 집에 2층이 있나요? 이 집에는 2층이 있나요? 겉으로 보기엔 엄청 커 보이던데. 저도 지금 굉장히 넓어서 당황스럽네요. 왜 이렇게 크죠? 2층 가는 길도 있네요. 어머, 미친. 어머. 여기 이게 있는데요, 원이? 네, 아무래도 저희 이제 생전에 주인분께서시다. 주인이 또라이였네. 아, 탐색시간이 2분 남았다고? 2분 후 다른 일차로? 2분 동안 잠깐 쉬고 있음 멘트 안 비게 좀 멘트 좀 쳐주세요 바깥 날씨가 참 좋네요 전 항상 이렇게 빗소리가 오는 날이 좋아.. 좋아요 <웃음> <웃음> 네가 좋다니까 싫 텐다 야 <laughs> <laughs> 엄마! 오 방금 봤어요? 뭘요? 못, 못 보셨어요? 네, 밖에 보고 있었는데요? 오! 아! 머리가 아파 분명 아까까지는 새벽 동이 트고 있었는데 다시 밤이 됐다고? 뭐야 영원히 밤만 지속되는 잠틀씨잘 주무셨나요? <laughs> 어, 어 기자대 있었던 것 같은데 뭔가 음... 다른 곳을 둘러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시죠. 아, 막혔던 데가 열리나 보다. 어, 2 층이 열렸군요. 오 셰! 어저 누나 뭐야? 저희 주인님께서 또미술에 미적 감각이 있으셔서 좀 미적 감각이 라기엔좀 여기 왜 이렇게 저 주인형이 많아요? 근데 그 얘도 얘도 뒤쪽에 뒤쪽에 제 쪽으로 오세요. 어 얘도, 그, 얘도 네가 하면 되잖아요, 근데. 어 저는 못 합니다. 잠깐만 여기 근데 테마도 게 누나의 향이 화살을 적중시키다는데요? 저게 누나인가요? 입인데요, 저거? 입 아닌가요? 누나리 안에 있잖아요. 아입 그 안에 누나리 있네요. 죽어, 죽어. 엄마, 씨. 뭐야? 그니까 러 이런 게왜제 화면에도 보이냐고요. <laughs> 진짜 안 놀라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는데요. 제 화면에 안 보이게 해주세요. 여기 왜안 가죠? 음, 왜냐면 악기가 막고 있기 때문이죠. 벽꽤집서 아... 아래에서 봤던 유령이 함께 찍은 누군지 알고 있죠? 누구예요? 아휴, 네, 맞습니다. 전대 주인님의 아드님이십니다. 저를 잘 따르고 많이 좋아해 주셨죠. 응. 그립네요. 진짜 싸가지 더럽게 없었네. <laughs> 왜얘 근데 이제 와가지고 난리예요. 아까 말해줬어야지 진작에 나왔을 때부터. 근데 이집 주인들이 다 죽었다고 했죠? 하, 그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씨, 멋대로네, 집 어때도 네 아주 컨셉 지켜야 되니까 말고 좀않세요 아! <laughs> 저기 너 때문에 더 놀래요. <laughs> 내가 놀라게 하지 말라고 미친 짱짱. 어, 얘기짱이다. <laughs> 우와 씨야 여기 딱 미쳤는데? 아, 저희 주인님께서 또 농사를 크게 하셨었거든요. 잠깐만. 아버지는 오늘도 칼을 들고 본인의 피를 뽑아 원을 그리셨다 악마 같은 게 세상에 존재할 리 없을 텐데. 아들 래미가 쓴 건가 봐. 오빠는 아, 딸래미네. <laughs> 오빠는 오늘 내 방에서 숨어져 났다. 연구에 실패한 아버지가 불안 증세를 보이고 있다고 했다. 여긴 안전하니까. 빨간색 붓을 한 악마들 진짜로 봐버렸어. 하지만 악마는 아버지를 놀려대고 이내 어딘가로 사라져 버렸어. 어쩌면 처음부터 그런 재능은 없었던 거 아닐까? 아버지가 여기도 오고 있어. 뭐야, 이게, 씨. 뭐야? 뭔 소리요? 뭐야, 이거? 아, 씨, 진짜. <laughs> 아우, 더움 안돼 진짜. 오, 깜짝이야, 씨. 아우, 씨, 놀래다. 아버지가 미쳤네. 엄마. 벽이 다시 막 바뀌었다가, 바뀌었다고 해요? 이제, 저희 집이 아! 최첨단 구조로 되어 있어서, 하지마! 아니.. <laughs> 가시죠, 참뚜어 뭐야! 저택의 자녀들이 선물로 준 인형이다. 꽤나 낡게 해져 있다. 너, 너.. 너.. 너처럼 생겼어요. 너 유령이냐? 아니, 아니 뭐가 그건... 유령입니까. 이건 그냥 <laughs> 제가 선물 받은 인형입니다. 엄마! <laughs> 뭐가 열렸나 봅니다. 불이 켜진 거 아니야? 화살을 좀 찾아봐요, 우리. 흩어져서. 흩어져서요? 흩어져서는 어? 좋은 이 아닌 것 같습니다. 누나! 누나를 쳐야 돼, 내가 봤을 때 이거. 그러면 손으로 쳐보시면 어떠하신지. 아니 화살로 쳐야 된다고. 흩어져 찾아봅시다. 네네, 흩어져서 찾아보죠. 이따 만나요. 네. 1층에 있을까? <웃음> <웃음> 왜요, 왜요? <웃음> 아, 왜 가는 길 너무 겹쳐요, 저쪽으로 가세요. 아니 저도 이쪽 가는 길이었어요. 아 저쪽으로 가시라고요. <laughs> 아니 아니 저도 이쪽 길이었어요. 왜 자꾸 저랑 가는 길이 없으시죠 어느 쪽으로 가실 건데요? 먼저 아! 가세요 네? 먼저 가세요 뭐라고요? 저 잠깐만요 시야가 흐릿해서 안보여요 <laughs> 잠시만 아 여기 계시는 분이 먼저 가라고요 아네네 먼저 가겠습니다 네. 오케이 <laughs> 그냥 같이 다니죠 <laughs> 뭔가 템퍼밍 할수 있게 되어 있긴 한데. 어! 역시. 찾습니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오, 이런 게 전시되어 있으면 얘기를 해 주지. 제가 약간 뭐랄까 그 청소 쪽이나 약간 뭐랄까 그 교육 쪽을 맡고 있어서 이쪽 부엌 쪽에는 오지 않다 보니. 잠깐만요. 잠두 씨 어디 가셨죠? 위층으로 올라가셨겠지? 같이 가요. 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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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맞춰볼게요. 테마 를 해야 되니까 누나 됐다가 맞추면 된대요. 조심해요. 뭔가 튀어나올지도 몰라요. 설마요. 오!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했던 때가 저도 있었는데 엄마. 음, 이쪽은 뭔가 보관하는 창고인가 막혀있대요. 어? 어딘 염소의 피다. 여기가 주인님 방이에요? 아, 네 이쪽이 이제 주인님 아주의 방이죠. 염소 모양의 낡은 나무 인형 챙긴다. 아, 이건 또 전들의 주인님께서 아끼시던 물건입니다. 잠깐만 여기 그 이제 흙막을 꼭 필요한 토템이라고 하셨었죠. 악마를 숭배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어... 원했다? 그러면 우리가 그려져 있는 원에다가 이걸 하는 건가봐. 나무 인형을 갖다 넣고. 어... 저희가요? 염소의 피를 흩 뿌리고 그렇게 해서. 악마를 소환하는 것 같은데? 악마 소환을 위한 재료가 다 모였어요 네, 지금. 맞죠 가시도 어? 이 어, 뭐야? 인형이 여기 와있어? 먼저 일단 그러면... 피 뿌린다? 자, 눈을 감아요 눈을 감아, 감고 눈을 있습니다. 감았다 뜨면 된다고 합니다 눈을 감을게요 감았어요 저도요 네, 이제 뜨면 되나요? 어... 뭐야? 정의의 <laughs> 몸을 부른 자 너네! 예..어..아닌데요.. 그래 니가 네날 부르는 일 없고 너네! 아..아닌데요.. 뭐 어, 맞네요 누구신데 맞잖아 요소가 누구신데요? 너는 이 저택을 지배하고 있는 악마 아더님이시네 너가 고려라고 부른 거겠지? 아니요..어.. 이 저택에 살던.. 야 유니폼이 아니고 유품이잖아 지금. 저... <목소리> 이 주인... 유품이... 주인이 남긴 유품이 있다는데요? 유품 <laughs> 글쎄... 그 양반이 그런 거 남기 시간 있을수전이나 네. 몰라요? 주도 아니었는데? 어, 그, 거래할 게 없는데 사실 <laughs> 그냥 허접한... 조문에 길에 악마 아니야? 아가시도아 어, 어, 잠깐만! 아 위대한 마의에원코 이대로 간다고너이 자식에게 미치지 않은 걸... 왜? 그쪽 앞으로 나오세요. 불안 보여요. <laughs> 오케이. 고맙다. <laughs> 아, 어차피 어, 없는 건데. 불못 <laughs> 잡잖아, <뿔에 웃음> <무너졌잖아>, 이쪽 불. <laughs> 아, 뭐 언제 불어졌지? <laughs> 뭐 어쨌든 날 데리고 오는 게 좋을 거야, 이 녀석들아. 어좀저 응. <laughs> 좀 악마가 좀 <laughs> 무능해. 뭐라고? 불로 찔러 버린다. 아, 죄송합니다. 얘 찔려도 셋 찔릴 겁니다. 어? 저 태그 전거도 악마를 풀려났다 오, 새로운 망령들이 막 어떻게? 아, 균형이 허쳐졌대요. 다시 가 계세요. <laughs> 오케이 okay. 아니 k 아니 w 그냥 가지 l d have c 오케이, to him. Okay, okay. My Aptiga Mattias Tom Guadalajara. Shit! So, you're going down to today. b u 가 but, b u 되 but, but, 아니 뭐.. 말을 하지 그래. 와나 진짜 방금.. 왜 그래? 가자 가자. 얼로 가야 되니? 새로운 단서가 나타날 수 있다고 했거든요? 2층에 닫혀있던 방이 열린 것 같구먼. 오 쉣! 악마님? 오 쉣. 나 이렇게 많이는 못 죽이는데? 오 쉣. 헬오 헬프 헬프! 오 쉣다! 오 다행. 어떻게 됐네? 이 방은 뭐야? 피아노 방이네? 아니요. 어, 야, 잠시나 여기서 그렇게 되면 안 된다. 대산초야 된다. 야, 이곳에서 완전히 끝낼 수 있어서 기쁩니다. 갑자기 <laughs> <laughs> 저택은 저희 영원한 보금자리니까요. 그 무슨 말인가요 그냥 아, 오래전에 전이 저택에서 벌어졌던 일가족 살해 사건. 저는 그 사건에 단한 명뿐인 목격자입니다. 그 쓰레기네 불태우세요. 하지만 너무 무서운 아, 뭐, 나머지 거, 이거, 도련님과 거. 아가씨, 사모님까지도 아, 도망치고 말았죠. 범행을 저지르신 전대주인님께서는 어디로 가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덕혜님은 사건이 일어났던 밤이 저태고 혼자 빠져나가신 건가요? 겁쟁이 자식. 두려워서 도망친 몸이지만 그러면서도 매일 밤을 죄책감에 시달리며 살았죠 밤에만 죄책감에 시달렸다고? 그 미련 때문인지 낮에도 제 혼이 저택에 갇혀버렸더군요 전대 주인이라는 그 사람 단단히 미쳤네요 이 오래된 저택 은어딘가 제가 모시던 아드님의 혼이 남아있습니다 부디 그분의 혼을 무사히 성불시켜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웃음> <웃음> 왜 이렇게 우와. 안 죽어? 부탁이 왜 이렇게 많아요? 유니폼도 찾아달라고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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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들은 어디있나요 어머. 아, 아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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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셔. 아. 오 셰, 오 셰, 연출 뭐냐? 아 여기 악마네 아 진짜 인형 악만가? 이 사람 성분했잖아요. 아, 그만하세요. 아 이거는 처리해줘야지. <laughs> 그래 아니 됐지? 이거 어차피 떨어져도 밑에 1 층에 나서 그냥 여기 두는 게 나요. 아아 성부대 아니다 소매됐대 아이고. 어, 어머 뭐야? 또 뭐야? 또뭐 있나? 아니 무슨 악마도 블라인드가 걸려? 참나. 그러니까 난왜 걸리냐? 얼또 어, 있다. 누가 더 고이. 깜짝이야. 아. <laughs> 아, 너가 아 이랬구나. 아, 네가 아 이런 느낌이었군 어. 어. 뭐야? 아, 저기 뿔 떨어졌어요, 아저씨. 아, 그래 아, 예, 고맙다 야. 오케이 썼다 오, 쉣. 이 죽인다, 이거. 어, 너도 악마 할래? 어울린다. 이거 뭐야? 야. 머리 띄었어요, 이거? <laughs> 어, 사실 난 뿔이 없어. <laughs> 야 그래도 좋지 않았냐? 한쪽 불 없는 걸로 약간 허위크를 줘가지고 진짜 불처럼 약간 느낌 주는 거 있잖아. <목소리> 어, 개순리야 자꾸. 아 일단 뭐 다음 일차도 가시죠. <laughs> 아 이, <laughs> 어. <목소리> 뭐야? 나또 잡을 못잠 건가? 이사람이 이틀째 잡을 못좀 뭐 미쳐버릴 텐데. 저택에서의 마지막 밤. 오늘만 버티면 이 저택은 my my precious. 꼬람 꼬람. 이 층에 다시 가볼까? 어 열렸다. 여기네. 잠 여기 뭐가 있어요. 오. 수상한 노트. 악필로 휘갈겨 쓴 노트다. 아까 걔인가? 빗물에 많이 달아서 읽기 어렵지만 악마의식을 성공시키겠다는 굳은 의지가 적혀있다. 어설픈 음. 인풀을 불러내는 데 성공했다. 이내 악마는 집안 어딘가를 사라져버렸다. 갈수록 글귀가 난잡해져 읽을 수가 없다. 미쳐가는 듯 보여. 뭐야 당신. 하급 악마였네? 아 저거 나 아니면 다른 사람이야. 다른 악마야. 어. 아니잖아 너잖아. 걔는 은퇴했다니까? 1층... 어? 가보자. 각시한대. 엄마가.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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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뭔가 나오고 있어. 어 뭐야? 뭐지? 어, 뭐예요? 어뭐 사라졌다. 어디든가 안내하는 거 같은데 어디든? 어디로 가? 오우씨. 음, 어, 오씨. 아 어, 미친. 아들네 미자식. 네 얼굴이지. 아 집에 악령들이 너무 많아서 도저히 나올 수가 없었어요. 이게 고마운 사람 말투야? 항상. 뭐, 미간에 꽂아버려. 주인의 아들이에요? 예, 맞습니다. 제가 이 저택의 주인 아들 수현입니다. 여기 계신 집사님께서 당신을 성불시켜 주다던데 무슨 이유도 아직까지 남아 있나요? 아 덕계 집사님, 아 싸가지 없지만 저희를 참잘 보살펴 잘잘 주셨는데 <laughs> 사실은 저도 빨리 이곳을 떠나고 싶어요. 제 인생의 마지막이 이곳이 될 줄은 몰랐으니까요. 하지만 어떤 이유인지 무언가의 힘이 발목을 강하게 붙잡고 있어요. 그래서 이곳을 못 떠나고 있답니다. 덕계 집사님이 아버님의 유품을 찾으라고 하던데요. 혹시 뭔지 알고 계시나요? 아, 싸가지 없는 덕계 집사님이 아버지의 유품을 찾으러 가셨다고요? 네. 음, 어머니와 여동생 저까지 죽이고 도망가셨는데. 그 사람이 그런 걸 남길 리가... 덕키집사님 말에 따르면 유품에 심각한 저주가 걸려있을 거라고 하셨어요 그것 때문에 수현님께서 이곳을 못 떠나시는 걸 수도 있고요 어, 어. 오우 쉣 어? 아까 그 창고가 열리나보다 같이 가시죠 오케이 가보자 가보자 어 동료가 늘었네 쓸데없는 애 하나 가니까 좋은 동료들이 늘었다 여기다 여기거든요? 가자 헛! 소견소 알코올 중독이었나? 의원이 적어놓은 듯한 문서가 놓여져 있다. 심각한 알코올 증세를 보이고 있다. 맞았네. 부담감, 환각 피해망상 등의 증상을 보인다. 아 무서워. 오래된 와인 오프너. 아이 와인 오프너. 아버지께서는 흑마법의 공부에 많이 신경을 쓰셨어요. 그 흑마법을 배운 이유도 왕실 파티에 피하께 선보이려고 배우신 것 같았어요. 하지만 그 당시 그 사람은 다른 더 재능있는 사람들의 기회를 날렸고 그날 이후로 하루도 빠짐없이 이곳에 살았죠. 제정신인 적이 단한 번도 없었어요. 그날도 그런 날이었어요. 평소처럼 와인을 실컷 들이마시고 한숨 푹 잠드실 줄 알았는데 그렇게 여동생과 어머니, 저까지 죽은 뒤에야 아버지는 도망치셨어요. 그데그 양반 그날 죽었어. 뭐야? 네? 그 나를 굉장히 찾고 싶어하는 양반이라 유심히 좀 지켜봤는데 그날 그렇게 살인을 저지고 르 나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더라고. 물론 날 찾았어도 내가 좋아 줄 리는 없었겠지만 말이야. 음. 자택 입구에 시신 세구가 붙어 있는 무덤이 있어 묻혀 있는데, 그곳이라면 저주를 풀게 딱 괜찮은 걸지도 모르겠네. 어 아. 아유 낮이다. 오픈어도 연하된 코드카 하나하나가 저택을 저주에 빠뜨렸다. 가주가 남긴 이 물품을 그곳에서 불태우자. 아... 일로 따라오시죠잘 뛴다. 유령! 제가 오랜만에 달리기를 해서 그런지 아주 한트, 신나네요. 산뜻해요? 네, 너무 그냥... 산뜻해요. 여기입니다. 여기군요. 네. 어 여기서 태우면 된다는데 아저씨 태워주세요. 오케이. 아니 무덤 어, 말고 이걸 태워야죠. 이걸, 이걸 아. 태워고 <laughs> 무덤을 태워. 제 무덤을 태우시면 어떻게? <laughs> 역시 악마야 진짜. 어오프너 탔다. 우와. 와 마지막까지 발목을 잡던 아버지의 저주 받은 유품을 불태우자 영혼은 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당신은 저택의 유품을 찾아내고 저주를 풀었습니다. 불가사의한 도전에서 버텨냈습니다. 어 재밌었는데? <laughs> 저택을 이어받았어. 나이스. 저택의 악마를 계속 데리고 종우도 부리거나 저승우도 저승우도 가실려? 어떻게 할래? 맘대로 해. 가. 어, 어 그래? 응. 어. 나중에 다시 부를게. 야, 그딴 게 어딨어? <laughs> 아, 필요하면 다시 불를 수도 있지. 불르는 방법은 아는데. 아, 그래, 그럼 핸드폰 번호 좀. 아, 진짜 뭐야. 21세기였냐? 아, 끝났네. 아, 재밌었습니다. 어, 재밌는데요? 뭐야. 공포도 이런 거 하자. 앞으로도 좀 자주, 자주. 음. 아!